샬롬, 사랑하는 가포가족 여러분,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면서 특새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날마다의 시간이 모두 특별하고 귀하지만 이렇게 특별히 기간을 정해서 드리는 기도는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게 하고 한 걸음의 실천을 위한 거룩한 매임이 되어준다는 생각이 듭니다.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지내는 한 주간, 머리로만 아는 말씀으로 그쳐지지 않고 마음에 새겨지고 한 걸음의 경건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특새 말씀과 매일 묵상의 말씀이 같은 본문이어서 묵상하는 데에 더 깊이를 더하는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썩어져 열매 맺는 것처럼 한 주간 우리의 자아가 썩어지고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기를 소망하며 이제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삼 절, 제목은 죽어야 살게 되는 입니다. 본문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영광을 받을 때가 되었다고 하시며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어야 열매를 맺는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괴로움 속에서 이 일을 위해 자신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하실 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말씀을 듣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로라.
말씀 묵상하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죽기 위해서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져야만 많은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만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은 끝이 아닌 영광의 시작입니다. 그 일을 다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이미 다 알고 계셨음에도 기꺼이 걸어가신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하기 바랍니다. 그 희생으로 맺어진 귀한 열매가 바로 나입니다. 죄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었던 죄인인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으로 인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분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 마음으로 깨닫고 감사하는 고난주간이 되기 바랍니다. 말씀 적용하기. 예수님의 죽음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성경에서 많이 보았고 수도 없이 들어서 이제는 무덤덤해지려 하는 그 십자가 이야기가 나에게 과연 어떤 의미인지 깊이 생각해보는 고난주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생겨난 열매가 바로 나임을 묵상할 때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 은혜가 오늘 나의 마음에 깊이 뿌리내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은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한 알의 밀알이 되신 예수님처럼 오늘 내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기꺼이 희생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이제 묵상 질문에 대해 생각하면서 더 깊이 말씀을 새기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 대한 가장 큰 사랑의 징표로 보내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시고 죽음의 두려움에서 해방시켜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마음에 새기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년 지나가는 연례행사 같은 시간이 아니라 매년 깊이를 더해가고 은혜를 더해가는 성장의 시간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와주셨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